검토. 이때 엄청 핫했어요. 이때 법 들어갈 때, 하, 이, 이 좋아 보여요? 야, 지금 우리 다 평가사잖아. 좋아 보여? 절대 좋지가 않아. 어? 극히 드문 사람을 빼고는, 극히 드문, 극히 드문 예외를 빼고는 보통 내가 쓴 글을 안 봤으면 좋겠어. <laughs> 맞잖아. 내가 쓴 과제나 그거를 보통 안 봤으면 좋겠거든요? 내가 돈을 받고 사인하고 도장까지 찍었는데 이걸 남이 본다. 어, 쉽지 않아. 이게 어떻게 보면 감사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평가 검토가 뭐냐면 결국엔 외부에서가 핵심이에요. 외부. 평가 법인 등이라 계속 돼 있는데 우리가 감정, 그러니까 평가 검토에는 얘기하려면 그래 좋아. 이 절차를 좀 얘기하겠다. 평가 절차가 그냥 법적인 거 말고 그냥 실무적으로 근데 의뢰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의뢰를 할 거 아니야. 누군가가 뭔가 아무튼 뭔가 문제가 있어서 돈을 빌려야 되는 문제가 돈을 빌려주겠죠? 은행이니까. 은행이니까. 은행에서 얘가 이 주택을 담보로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데 얼마냐? 의뢰가 올 것이고, 못 갚아가지고 경매 넘어가면 법원에서 평가 명령서가 올 거고, 뭐 이혼할 거야. 이혼할 건데 야 저거 반 잘라줘 했을 때 지금 얼마야? 뭐 소송, 소송할 때 법원에서 의뢰가 올 거고, 아무튼 어떤 형식이든 간에 의뢰가 온단 말이에요. 의뢰가 오면 접수하겠죠. 물론 리얼 찐 진짜 실무적으로 말하면 요게 제일 중요하죠. 탁상 감정을 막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막 얼마가 얼마가 얼마 해야 되거든요. 그럼 접수가 됐어. 접수한 다음에 현장 갔다 와. 그 다음에 작성하고 발송하겠죠. 뭐 이때 돈을 이때 받건 발송 후로 받건 돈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까지가 이제 감정평가. 아, 나 하나 빼먹었다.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작성한 다음에 지금 그, 어, 되게, 되게 정제된 언어로 말을 해야 할 파트인 이제 심사 하고 이제 발송을 한단 말이에요. 돈을 이때 받건 이때 받건 하겠죠. 여기까지가 이제 감정평가 되면 진짜 리얼 실무거든요. 의뢰하고 접수한 다음에 현장 갔다가 작성하고 심사 받은 다음에 발송하는 거, 요건데 간혹 가다가 검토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까지가 법인 내, 여기까지가 법인 외, 외부에서 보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이론 뭐 실무 말고 우리끼리 얘기해 보자고. 자, 감정평가사끼리 모여있지만 아무튼 회사잖아요. 회사. 회사 내에서 결제받는다고 생각하면 돼. 심사는. 거기서 수습 때는 많이 까이고 존댓말로 욕먹, 욕도 먹고. <laughs> 존댓말로 욕먹는 거 뭔 줄 알아요? 존댓말로 욕먹는, 아니, 내 강의를 보진 않겠지, 그분들이. <laughs> 존댓말로 욕을 먹어요. 가끔 반말로, 반말로도 욕을 먹어.
나이 많이 어린 분들은 이제 반말로도 욕을 먹어요. 이제 쌍욕을 제외한 욕을 먹어. 쌍욕은 보통 회식 때 나오긴데 <laughs> 이런 말 왜 하고 있지? 아무튼 뭐 그래요. 아무튼 우리 법인 내에서 까이고 욕먹고 검, 그러니까 좋게 얘기해서 이제 법인 내에서 검토하는 거는 사실 돈 받기 전이니까 상, 괜찮, 뭐 괜찮잖아요. 회사 입장에서는 아무튼 충분한 검토를 거치고 보고서가 나가는 거거든요. 우리가 실무 공부하는 게 어떻게 보면 감정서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감정서의 형식에 따라서 목차 잡고 보고서를 돈 받고 우리 돈 받고 보고서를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보고서 양식을 일 년 반에서 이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안 되면 내내 또 보고 또 내고 또 내고 한다는 식으로 생각하면 보고서를 돈 받고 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보고서에는 최소한의 이제 양식이 있을 것이고 그 양식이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 십삼 조에 있는 감정평가서 양식이고 별표에 있는. 그 다음에 우리가 보고서를 쓰죠. 보고서를 안 써본 분도 계시고 써본 분도 계시겠지만 그냥 대학교 과제라고 생각을 해보면 첫째로 보고서에 있어서 가장 중, 중요한 건 아니지만 딱 봤을 때 티나는 게 뭐 있어요? 오탈자. 오탈자. 띄어쓰기 안 돼 있는 거. 그거를 이제 조금 정형화시키면 오타, 오기, 오류 등을 검증하는 행위가 심사야. 심사. 야, 그래서 야, 우리 법인 이름 나가는 건데 너 야, 표준재가 뭐냐? 이런 식으로 나간다고. 그러면 이제 <laughs> 우리끼리 얘기지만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심사는 보통 이제 기수 높으신 분들이 심사를 봐요. 그래서 많이 해봤으니까 표준지가 적절하냐, 뭐 가, 가격이 적절, 적절하냐 이런 것들 보거든요. 그러면 그때 이제 까는 거지. 야, 이씨, 어? 근데 사실 나도 심사 몇 번 해보니까 좀 열받는 게 뭐냐면, 어, 되게 꼰대 같지만 그 짜잘한 오타는 어쩔 수가 없어. 왜냐면 내가 쓴 그, 저, 저만 해도 오타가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되게 큰 오타들이 있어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뭐 일반 상업지역이라 썼다던가 어, 그런 것들 있죠. 안 나올 것 같지? <laughs> 안 나올 것 같지? 어, 나와. 이런 거 이제 이런 거 큰 것들을 위주로 이제 심사 봐주는, 이건 되게 심사의 순 기능인데 안 좋은 기능은 이제 가격 통제를 할 수 있다는 부분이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심사 같은 경우가. 내가 영업을 해와서 다 했어. 영업 따와가지고 백억짜리 따와가지고 수수료 한 육백팔십만 원 정도 해가지고 부가세 포함 칠백이십만 원에서 한 팔백만 원 정도 했단 말이야. 심사에서 까이는 경우가 있어, 많아요. 그래서 보통 젊은 평가사들이 이제 되게 힘들어하는 부분이 심사 통과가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이런 게 재밌지. 이런 거 이제 제끼고, 아무튼 이제 이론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심사 같은 경우는 핵심이 뭐냐면, 책에도 나와 있는데, 뭐, 오타, 오류, 오기, 오산 등을 검증하는 행위인 거고, 자, 그러면 나갔어. 돈 받고 나갔어요. 나갔어. 근데, 이건 이제 아는 사람 얘기 및 김강산의 얘기인데, 이 평가 검토가 나오게 되면서 어떻게 되냐면, 이 평가 검토, 최근에 또 개정이 돼가지고, 평가 검토는 원래는 직접 당사자만 할 수 있게 돼 있었을 거야, 아마. 내 기억에는. 직접 당, 당사, 왜냐면 직접 당사자가 아니면 이걸 왜 걸어요? 뭐 행정법에서 배워도 원고 적격이 없잖아. 왜 뭐 아무런 사람, 아무런 이해관계 없는 사람이 검토를 왜 맡겨? 근데 이게 범위가 되게 넓어졌어요. 등 기타 제 이해관계 있는 사람까지 다 포함된단 말이에요, 검토가. 그러면 이게 어디서 빡세게 걸리냐면 토지보상에서 걸려요. 방금도 쉬는 시간에 전화 엄청 겁나 왔거든요. 토지보상 때문에. 토지보상하면 관련자가 몇 명이에요? 엄청나게 많거든요. 이 사람들이 평가 검토를 요청을 하면 검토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제 심사를 거친다고 해도 오타오기 오탈자 좀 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 인간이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그런 건 솔직히 그냥 넘어가는데, 가치 형성 유형이 비교부터 표준지부터 다 걸어. 태클을. 태클 다 걸어. 근데 이거를 이제 좋게 보는 사람은 그래도 업무 영역이 늘어난 거 아니냐. 평가검토 누가 하죠? 평가사가 하죠. 그래서 독립적인 외부의 평가사가 하는데 어, 부동산원에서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평가사들 좀 옥죄는 그런 수단으로 말을 잘해야 되는데 할 수 <laughs> 그런 식으로 어, 갈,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는 판단이 있을 수 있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 이거 그건 이제 되게 실무적이고, 평가검토 또 다른 문제점이 뭐냐면 그게 없어요. 그 검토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냐. 예를 들어서 옆에 계시는 분 있잖아요. 동기야. 평가사 내년에 둘 다 붙었어. 근데 이분이 한 평가를 이분이 검토를 할 수 있냐는 것이. 이분이 재량과 법에 따라서 적절하게 평가한 거를 이분이 평가 검토를 하면서 깔 수 있냐는 거예요. 이해돼요? 혹은 제일 최악의 경우는 뭐냐면 내년에 합격을 했는데 한 십 년 뒤에 갑자기 한 오십사 기쯤이 와가지고 평가하는 게 좀 이상한데요? 하고 오는 거야. 우, 그 진짜 피가 거꾸로 솟지 진짜로. 근데 피 거꾸로 솟지 이거 진짜 피가 거꾸로 솟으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어 최근 이론에 따르면 뭐 저저저저 해가지고 이제 그럼 이제 그때부터 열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평가 검토 그래가지고 열, 그 되게 말들이 많았어요. 야, 누가 네가 뭔데? 어제 합격했던 십 년 뒤에 합격을 했던 거에 물론 능력이 차이 있지만 법에 의해서 보호, 보호되는 자격사끼리 이게 맞냐? 그게 문제야. 그리고 진짜 문제는 세 번째 문제는 뭐냐면 평가 검토 수수료가 십분의 일밖에 안 돼. 원 감정이 십분의 일밖에 안 될 거야. 그 수수료 기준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저한테도 들어왔는데 보니까 얼마 안 되더라고. 이게 맞냐는 거지. 예. 그러니까 사실 방금 건 좀 드립, 드립 아닌 드립이었고 그 전 거. 그러니까 누가 나를 검토를 할 수 있냐는 거죠. 그래서 나온 게 검토평가사 지위가 우리 협회 내부적으로는 있어요. 뭐 오 년 차 이상의 뭐 하고 뭐 한 사람이 있는데 법에 의해서는 평가 검토를 의뢰할 수 있다라만 돼 있지 누가 어떻게 할 수 있냐는 안 나와 있고, 또 문제는 뭐냐면 그래 좋아. 뭐 십 년 차에 굉장히 평가도 잘하는 사람이 있고 나는 이제 초년차 수습 끝나고 막 끝나고 이제 막 영업을 이제 막 시작할 나이, 아, 나이래 기수인데 문제는 그렇다면 저 사람이 나보다 평가를 잘한다는 근거가 있나? 단지 오래, 오래 많이 한 사람이 당장 요번에 최신 이론을 갖고 합격한 나보다 평가를 잘한다는 게 있나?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십 년 차 넘고 엄청 오래된 사람은 분해법을 써본 적이 없어요. 감가 수정할 때 무조건 정액법으로 했고, 나는 근데 요번에 최신 이론이 뭐 분해법 최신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물리기경으로 나눠가지고 감가 수정을 열심히 해서 했어요. 그럼 이 사람이 날 깔 수가 있나? 그런 문제, 각종 그런 문제가 있고 아직 거기까지는 문제가 기출 문제 나오진 않았고 최근에 나온 게 그나마 요거 두 개예요. 심사랑 검토 차이점. 그럼 어떤 차이가 있어요? 첫 번째, 발송 전이냐 후냐. 두 번째, 외부에서 하냐 내부에서 하냐. 그리고 책임 소재에 따른 문제가 있습니다. 내용 볼게요.
법, 법은 그냥 보세요. 몇 조에 있다. 이 정도 보시면 되고 넘길게요. 음. 자, 이십팔 페이지. 의. 평가 검토란 이거 암기해야겠죠. 이미 작성된, 이미 작성된 감정평가서를 형식적인 측면과 내용적인 측면에서 정밀하게 확인하고 그 적정성을 검토하는 업무. 그러니까 형식적인 업무가 뭐가 있을까요? 형식적인 거 뭐가 있을까? 공시지가 기준법 적용할 때 표시지계 길을, 표시지계 글을 잘 적용했는가? 거사비할 때 사시지계를 잘 했는가? 사례 선정이 적절한가? 용의 주지에 맞게 했는가? 이런 거. 그러니까 말 그대로 법에 있는 걸 그대로 했는지에 대한 타당성이 들어오고, 실무적으로는 저도 사, 평가 검토, 그러니까 우리 실무적으로는 평가 검토란 말 쓰지 않아요. 법에 있는 평가 검토는 거의 안 하고 뭐가 있냐면 타당성 검토가 많이 들어가요. 비슷한 건데 타당성, 타당성, 타당성 분석, 아, 타당성 검토가 들어가는데, 타당성 검토는 뭐가 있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토지 보상할 때 그 시도, 시, 그러니까 사업 시행자 또는 이제 피수용자가 타당성 검토를 넣어요. 아주 가끔. 그러면 이제 검토를 해서 나오는데 그때 항목이 이제 적정, 그리고 이제 수용, 부적정 이건가? 이거 있어. 항목이 있어. 적정은 말 그대로 적정하고 수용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아무튼 넘어가자야. 부적정은 이거 해명이 필요한 부분. 이렇게 항목이 수십, 수백 가지 쫙 있어요. 난 아직 별로 안 유명하고 안 보니까 좀 얘기해도 되겠지. 그, 그 걸리면, 와, 장난 아니야. 타당성 검토 걸리면, 야, 진짜 잠이, 잠이 안 와요. 해명하시고 나오는데, 와, 이마, 이만큼 나와, 이만큼. 물론 다 해명했어요. 다 해명했고 다 끝났어. 내가 끝, 잘 끝나, 잘 안 끝났으면 나 뭐, 없어, <laughs> 없겠지. 나 징계 먹거나 이러고 있겠지. 다, 다 끝났고, 견, 주의 견책 없이 그냥 다 잘 끝났어요. 다 잘 끝나서 말하는 건데, 그러니까 왜냐면, 타당성 검토 하시는 분들이 현장을 안 가봤잖아요. 토지보상 같은 경우는 현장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road view랑 sky view 봤을 때는 현황 임야인데, 갔을 때는, 그러니까 내가 부적정 뜬 게 뭐냐면, 그러니까 아예 단서가 써 있어요. 본 검토평가사는 현장 조사를 하, 현장 조사 등등 안 한 사람으로서 의견 제시합니다 하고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의견 제시하면 돼. 아, 그러니까 지금 뭐 임야로 보, 그러니까 현장을 안 갔을 경우 임야로 보이는데 현장 가니까 임야가 아니라 불법 형질 변경된 토지였다 이런 식으로 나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법 달려, 법 몇 조 몇 조에 따라서 이거 이렇게 해서 평가했습니다. 끝. 이건데, 근데 간혹 여기까지 내 얘기고 이제 아는 사람 얘기를 하면 간혹 진짜 잘못한 경우가 있어요. 아, 그러면 잠 못 자 진짜로. 왜냐면 탁감이 사, 탁감을 하루에 수천 개를 하고, 하루에 일 년에 수천 개를 하거든요. 영업 좀 하면. 거기다가 정식 감정도 뭐 잘 하시는 분은 뭐 일 년에 이삼백 개씩 나가니까. 그러면 이렇게 심사 막 해, 빡세게 해도 이게 그 이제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실수 혹은 실력적으로 뭔가 있을 수 있어. 어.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걸리면 이제 빵 터지는 거죠. 그래서 요즘 조금 이런 게 좀 빡세져가지고 징계 같은 것도 잘 나와요. 음.
뭐 아무튼 이는 두 번째 줄에 다른 평가사가 작성한 보고서를 비판적으로 검증하는 행위 또는 과정으로서 평가 보고서가 법률 규정이나 의뢰인 요구사항에 부합되는지 정확성과 논리적 합리성을 갖추고 있는지 확인하는 절차다. 이러한 평가 검토는 평가된 토지 등의 가치를 조정하기 위해 시행된 조정평가 또는 재평가 등과 전혀 다른 작업이다. 핵심 뭐냐면 평가 검토랑 평가 심사는요. 핵심은 원 감정서의 가격을 건드리지 않는다가 이론적 법적으로는 맞아요. 실무적으로는 물음표인데 이론적 법적으로는 원 감정서의 내용을 훼손하지 않는다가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원 감정서가 백만 원으로 평가했는데 검토평가사가 야 이거 이상한데? 백오만 원 아니야? 이렇게 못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백만 원으로 가는 그 과정에 대한 절차나 형식적인 거나 내용적인 게 맞냐 틀리냐만 확인하는 거예요. 왜냐면 아직까지는 평가사한테 가격에 대해서 좀 재량이라는 게 좀 있기 때문에 어. 뭐 가치형성님 너 왜 영 점 구오 했어? 그리고 영 점 구팔 아니야? 왜 이렇게 못한다는 거지. 가격 자체는 못 건드리고 그냥 간다는 거죠. 만약 가격을 건드리게 되면 그 사람이 다시 다른 평가를 한 게, 다른 평가를 한 셈이 되니까 가격을 건드리진 않습니다. 필요성의 목적. 첫 번째, 이 정확성과 일관성 제고. 그래서 해당 평가기법의 논리가 적정한지 확인하고 산식의 오류 등을 다시금 점검해서 정확성과 일관성을 제고한다. 두 번째, 의사결정의 근거로서의 기능 수행. 그래서 적절한 의사판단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세 번째, 질적 발전 도모. 좋은 말이지. 되게 좋, 좋은 말인데, 좋은 말이 다시 말하지만 여러분 나중에 합격해서 내년에 혹은 올해 아니면 내년에 합격하겠죠? 한 다음에 언젠가 평가 검토 살면서 몇 번 맞을 텐데 장난 아닙니다. 기가 막혀. 어, 진짜, 진짜 힘들어. 힘들어져. 안 걸리길 바라야 돼. 근데 걸릴 거야. <laughs> 근데 걸릴 거거든요. 어, 어, 그리고 그러니까 조금 더 번외적인 얘기인데 타당성 검토랑 평가 검토 이외에 부동산에서 매년 하는 업무가 있어요. 표본조사라고 랜덤으로 표본을 딱 떼가지고 이 사람 아, 검토는 아니고 표본을 떼가지고 본인들이 통계 만드는 게 있거든요. 평가서 뭐 부실성 이런 거 이런 것도 조금 연관돼 있긴 합니다. 음. 그다음에 평가 검토의 범위 한계, 아, 이것도 이거는 별표. 음. 평가 검토는 이미 작성된 평가 보고서의 정확성과 합리성을 다른 평가사가 검토한 업무로서 원래 평가사에 의해 결정된 밑줄 가치 결론까지 변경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검토평가사의 업무 범위는 원평가사 형식과 내용을 분석해서 법률 규정과 평가 기준에 저촉되는 것은 없는지 확인해서 저, 적용된 자료의 사실관계, 논리전개, 합리성 등을 검토하는 것에 한정된다. 그러니까 건들지 말아라 이거죠. 네 번째, 책임. 검토평가사의 경우 일반적으로 현장조사 없이 형식과 내용에 대해서 검토하게 되므로 원평가사와 동일한 책임을 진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러나 감정평가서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에 대한 적법성 및 적정성 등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그렇죠? 검토평가도 평가이기 때문에 네가 판단한 것에 대해 책임져라 이겁니다.